이에요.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R이고 높이가 2R인 원기둥이 있는데 그 안에 꼭 맞는 구와 원뿔이 있거든. 이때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. 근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. 여기서 원뿔이 제일 부피가 작고요. 그리고 구가 그 다음이고 그리고 원기둥의 부피가 제일 큰데 이 부피의 비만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부피비가 정 1대 2대 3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반지름이 6이라고 했거든요. 6이라면 원뿔 부피는 얼마입니까? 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는 왜 R제곱이 들어갔죠? 신기하네. R 대신에 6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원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는 2R이거든요. 원뿔의 부피죠. 원뿔의 밑넓이 파이 R 제곱, 높이는 2R 이렇게 해서 이제 식을 세우면은 3분의 2 하고도 파이 R의 세제곱인데 R이 6이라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만 R을 집어넣나 봐요. 그러니까 3분의 2 파이 R, R, R에서 R 하나만 6을 집어넣나 봐. 조금 신기하긴 한데요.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2, 4, 파이 R 제곱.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일단 기역은 옳다라고 할 수 있고요. 니은 원기둥의 옆넓이라고 했는데 원기둥의 옆넓이를 구하려면은 잘라서 두루마리 휴지 풀리듯이 펼치면 되거든요. 직사각형이 될 텐데 높이는 2R이 되는 것이고요. 이 둘레도 2 파이 R이 되겠죠. 따라서 원기둥의 옆넓이라고 하면은 공간이 부족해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옮겨서 가로가 2파이 R이고 세로가 2R이다. 그럼 4파이 R 제곱 맞거든? 구의 겉넓이와 똑같은 거 맞습니다. 니은도 맞아요. 디귿 원기둥의 부피는 9의 2분의 3배입니까? 라고 했는데 우리 아까 여기 나와 있잖아요. 이 말도 맞는 거죠. 이 9에다가 2분의 3을 곱해주면은 원기둥 부피 나오거든요. 그래서 디귿도 맞다 라고 할 수 있고 원기둥의 겉넓이를 한번 구해보는데 원기둥 겉넓이는 펼쳐가지고 직사각형 그리고 위에도 원이 있고 밑에도 원이 있다 라고 해서 이제 구해줄 건데 반지름은 R이고요. 밑에 넓이는 파이 R 제곱이고 위에도 그러하고 옆에는 높이가 2R인데 원의 둘레니까 2파이 R이 돼서 옆넓이가 4파이 R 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다 더해보면은 1, 4, 1이니까 6. 겉넓이가 6파이 r 제곱이 되거든요. 근데 이것이 구의 겉넓이의 2분의 3배냐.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인데 거기다 2분의 3을 곱하면은 정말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뭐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18번의 답은 5번이에요.